안녕하세요. 또랑간호사입니다. 오늘은 전신마취에 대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전신마취는 모두 다 알다시피 약제를 투여해서 중추신경 기능을 억제하고 환자의 의식과 감각을 소실하는 건데요. 우리는 이제 보통 전신마취 중에는 어, 환자의 이제 기본적인 모니터링을 하고 있죠. 그래서 우선은 맨 처음에 약제를 투여해서 환자를 이제 잠에 들게 하고, 그리고 중추신경 기능을 억제를 하고, 그 다음에는 마취를 이제 유지를 하는 거는 보통 이제 흡입 마취와 정맥 마취 이제 두 가지로 이제 나눠서 분리를 할 수 있는데요. 흡입 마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해놨고, 정맥 전신 마취도 이제 설명해놨는데, 다른 영상에서 제가 이거에 대해서는 이제 자세히 어, 해놓은 자료도 있고 영상이 있으니까 그건 나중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전신마취 같은 경우는 기관내 삽관을 하고 있는데, 보통 이제 보통 입으로 해서 많이 하죠. 구강으로 oral로 해서 intubation을 많이 시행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이제 nasal이나 이제 그 이외에 다른 전신마취에 대해서 이제 준비를 했어요. 이거는 이제 nasal intubation인데요. 보다시피 이제 코 쪽으로 해서 지금 튜브가 들어가 있죠. 보통 음, nasal intubation 같은 경우에는 여기 뭐 tongue cancer 같은 환자분들 구강내 쪽으로 해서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 이제 코로 진입을 해서 이제 airway를 어, 환기를 해주면서 전신마취를 하는 거죠. 그래서 보통 이제 준비하는 거는 이제 적어놨는데 어, 다른 병원들하고 달라요. 음, 어, 뭐 여러 가지가 있고, 여기 페닐에프린을 씨씨당 백 마이크로 해서 이제 비닐봉투에다가 담습니다. 담은 다음에 여기에 이제 면봉을 담그는데요. 이 면봉은 나중에 환자의 코에다가 해서 패킹을 할 거예요. 음, 코 쪽으로 해서 이제 intubation 하다 보면은 이제 피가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예방하고자 해서 페닐에프린을 이제 어, 패킹을 해주는 거고, 그, 그 다음에 이제 석션을 연결을 해 놓는데, 이거는 이제 코 쪽으로 해서 분비물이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석션 같은 경우는 미리 어, 연결을 해 놓으시면 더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인덕션 순서이고요. 음, awake intubation이에요. 어, 제가 옛날에 어, 환자분이 입이 벌려지지 않는 그런 구조를 가진 환자분이셨어요. 근데 환자분이 전신마취를 해야 되는 과정에서 음, 환자의 협조가 필요한 경우에 깨어있는 상태로 nasal intubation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지, 그래서 인덕션 순서에 대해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그 다음 소아입니다. 소아 같은 경우는 각 병원들마다 갖고 있는 물건이나 이제 그 물품들이 전부 다 다르기 때문에 저희 병원의 기준으로 해서 사용을 한 거고요. 그래서 이제 밀러를 사용을 하는 경우도 있어서 보통 이제 prep을 해 갑니다. 이제 기타 마취로 해서 맥과 mask holding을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맥마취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환자의 의식이 깨어있는 상태에서 이제 수술을 하는 건데, 맥마취 같은 경우에는 어, 보통 기본적으로 제너럴 준비를 해요. 만약에 환자가 수술 이제 시술을 하다가 어, 협조가 안 된다 그러면 바로 이제 전, 전신 마취를 이제 시행을 해야 되는 경우도 발생하고요. 근데 syringe 펌프는 두 개를 사용하는데 보통 이제 메덱스랑 이제 티바를 사용을 해서 환자에게 음, infusion을 하면서 이제 환자와 이제 대화를 하면서 수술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 비스 또 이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맥마취 같은 경우는 제너럴 아니, 제너럴이 아닙니다. 음. 그리고 Maskholding 같은 경우는 보통 아이 수술, 애기들이 뭐 귀나 코에다가 뭐 넣어서 이제 안 빠지는 경우, 이알 통해서 왔는데 어, 협조가 안 돼서 이제 수술방에 가끔 올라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럴 경우에는 이제 음, 마스크를 입에 얼굴에 댄 채로 해서 이제 bagging을 하면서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같은 경우는 아이가 너무 협조가 안 되면은 음, 그 전신마취를 바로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전신마취는 기본적으로 전부 다 준비를 해 놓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알에스아이 rapid인데요.
보통 이제 흡인이 위, 흡인의 위험이 있다거나 mask holding이 어려웠거나 뭐 이외에 뭐 엔피오가 안 된 응급수술인 경우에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마취 약물은 다른 약물, 다른 전신마취 똑같은데 succinylcholine이라는 약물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그 신경근 차단제의 종류 중에 하나인데 다른 영상에서 제가 어, 한번 업로드를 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약물의 기전이나 효과, 뭐 부작용 이런 거 해서 제가 자료를 준비를 해놓은 게 있거든요. 음, 영상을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Rapid 순서이고요. 이게 포지션이 있는데요. 어, sniffing position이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이, 이 포지션은 어, 모든 전신마취에서 요구되는 가장 기본적이고 어, 가장 요구되는 인덕션하기 딱 좋은 시야를 가진 포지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Sellick's maneuver라고 해서 엔피오가 안 된 환자의 경우에는 이물질의 그 이물질이 vomiting이 돼서 바로 기도 쪽으로 넘어갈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걸 이제 약간의 압력으로 해서 그 식도를 살짝 막아주는, 살짝 눌러서 어, 압력을 해주는 그런 maneuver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